자, 밀크야. 아, 너무 이쁘네요. 밀크. 어버이날 우리 밀크가 엄마한테 꽃을 선물했지. 밀크야. 우리 밀크. 아, 너무 이쁘네요. 야, 밀크랑 꽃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대단합니다. 어머, 네. 꽃 냄새 너무 좋죠. 아유, 꽃을 좋아하다 못해서 막 먹고 있네요. 아유, 그렇게 이뻐요. 아유, 밀크야. 아유, 이뻐. 아이고, 이뻐. 꽃을 먹는 밀크. 아유, 밀크. 꽃을 먹고 있네요. 밀크씨, 밀크. 아이고, 이뻐라. 밀크야, 어디 보자. 어머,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이쁘네, 우리 밀크. 사랑하는 밀크. 어머, 너무 이뻐. 근데요, 촬영을 하다가 보면 목소리가 자꾸 이상한 목소리로 되더라고요. <laughs> 웃기는 목소리. 아유, 우리 밀크 너무 이쁘네요. 네, 진짜 이뻐요. 자, 오늘은 부모님을 생각하는 어버이날. 어버이날만 생각하면 안 될 텐데 저도 저희 엄마가 그립습니다. 밀크야, 밀크? 밀크 엄마는 어디 있니? 안녕. 어휴, 슬퍼 우리 밀크. 아유, 갑자기 슬퍼졌어. 아유, 우리 밀크 너무 슬퍼. 밀크? 밀크야, 갑자기 엄마 얘기하니까는 슬퍼? 응? 너무 슬퍼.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